자, 이번에는 양귀마로 한번 두겠습니다. 자, 상대도 양귀마인데, 자, 양귀마 대 양귀마 미러전. 자, 우선은 마부터 먼저 나가서 면포를 빨리 놓을게요. 자, 상대가 이제 중앙병을 먼저 물어보니까 올리시네요. 보통 후수일 때는 모으는데, 그러면 저도 한번 같이 올려보겠습니다. 같이 올려서, 그러면 상대가 못 먹죠. 포장이라서. 그래서 같이 면포를 놓았는데, 그렇다면 저도 같이 막아 나가서 이제 양귀마의 틀을 짜줍니다. 완전 미러전이 돼버렸네요, 지금. 먼저 취하는 거는 별로일 것 같고, 일단은 찾기를 열어놓겠습니다. 먼저 제가 중앙병을 취하지는 않, 않고 상대가 먼저 먹었는데, 이러면 제가 막아 먹으면서 앞으로 튀어 올라오니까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상대도 같이 막아 올라왔네요. 이게 평소에 양귀마 대 양귀마는 너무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자, 그러면 공수비를 할지 아니면 상이 나갈지 고민이 되는, 되는데, 상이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오른쪽 상 나가서, 아, 이걸 바로 때리나요? 자, 그럼 먹어주고요. 포로 맞히는 건 약간 무리수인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마가 걸렸으니까 뒤로 빠지거나 아니면 차가 오선에 와서 오른쪽 차를 오선으로 올려서 지킬 수는 있는데, 그냥 원래 자리로 가겠습니다. 원위치 시키고. 자, 상대도 상이 나왔죠. 아, 근데 이렇게 놓고 보니까 상대가 이게 마가 양귀마에서 앞으로 올라온 모양이라서 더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찾기를 마저 열어줍시다. 일단 찾길은 다 열렸거든요. 제가 찾길은 다 열렸는데, 어, 상대 마가 이게 서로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그게 좀 부담이네. 네.
이거는 이제 상대 상이 올라와서 제 상을 노렸죠. 오른쪽 상을 노렸기 때문에 상으로 때리고 쫄로 먹으면 마로 먹고 장군 치겠다 이거거든요. 상을 지금 뒤로 빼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아, 모양이 좀 별로네요. 이렇게 보니까 어, 일단은 조를 쳤는데 이거를 먹어야겠죠. 다른 수 두면 다시 이거 뒤로 가니까 일단 사도 걸고 있고 하니까 일단은 먹겠습니다. 아, 상장, 아, 맞네. 상장수가 있네요. 상장수가 있어서 지금 마가 잡혔네. 상마대가 되면서 그럼 일단 공으로 먹어야겠죠. 차가 걸렸으니까. 어, 이제, 이제 상대 오른쪽 차가 두 칸 들어서서 공략, 공략을 하겠다 이건데, 자, 공 모양이 영 좋지가 못하죠. 제가 천궁이 돼 있어서 상대가 포로 맞때릴 때는 왠지 무리수가 아닐까 생각했는데 이게 아, 상대의 마들이 서로 지켜주고 있는 형태라서 너무 좋네요. 지금 일단은 살을 넣어가지고 대응을 했고, 바 역시 상대차 두 칸 들어서죠. 저도 같이 두 칸 올려보겠습니다. 차를 삼 선에 놓아야 이제 방어 라인을 짤 수가 있고, 차가 이제 앞으로 올 것 같아요. 아, 역시나 장군 치겠죠. 앞장 치려고 지금 저기 온 것 같은데, 자, 궁을 내릴 수도 있고 아니면 상의 한번 가볼까요? 상의, 상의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상대 차가 이제 상을 누르러 올 수도 있거든요. 왼쪽으로 세 칸 가서 이제 상을 누르고 마로 양득 보자 이런 수도 있고요. 아, 역시나 이제 다음 수로 상대가 마로 상을 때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제가 상당히 공성이 위험해지기 때문에 아, 궁 내려야 될 것 같아. 지금 마로 상 때리고 상대가 제가 쫄로 말을 먹으면 차가 쫄 먹고 들어오면 외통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궁을 막 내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궁 내려도 이렇게 먹고 들어오면은 똑같을 것 같은데 일단은 외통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궁을 내리고, 이렇게 돼도 사실 상대가 마로 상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 먹어도 쫄로만 먹으면 쫄 먹으면서 장군에 사로밖에 못 막는데 그때 쫄 하나 더 먹을 수 있잖아요. 아, 이거는 오, 왼쪽 차까지 합세하겠다. 두 칸 들어서서 양차를 다 써서 이제 궁성 공략하겠다. 약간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자, 내려봅시다. 자, 지금도 먹을 수 있겠죠. 마가 상을. 자, 먹을 수 있거든요. 충분히. 아, 그렇죠. 근데 제가 이거를 말을 안 먹을 수가 없는 게, 궁을 그냥 틀어버리면 마장에 차가 죽기 때문에 일단 먹고 갑시다. 궁 틀어주고. 아, 이거 완전 형태가 안... 이거 상이 걸렸는데 이거를 지금 살릴 방법이, 이게 오른쪽 차를 두 칸 밑으로 내리면은 살릴 수는 있거든요. 근데 형태가 너무 이, 좋지가 못하기 때문에 차도 묶이고 상도 묶이고 그런 형태라서 그냥 오른쪽 차를 귀에다 붙여가지고, 아니면 왼쪽 차를 이제 궁 옆으로 붙여서, 지금 상대 약점이 뭐냐면은 궁수비가 돼 있지 않다는 거니까 왼쪽 차를 한번 세 칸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쪼를 드시네요. 상을 먹지 않고. 일단은 포를 지켜야 되니까 차가 올라가서 지켜주고, 이거 차장 치려고 하니까 사로 미리 막겠습니다. 차장 치러 오면 귀찮기 때문에. 아, 상을 계속 노리는데, 자, 여기서도 차가 내려가서 지킬 수는 있는데 너무 형태가 그러면 꼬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수를 내보겠습니다. 그냥 차를 귀에 붙일게요. 붙여서 지금 상대가 방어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점을 한번 이용해서, 네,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어차피 오른쪽 상이 못 나가기 때문에 면상으로 갈 수도 없고 지금 포가 있으니까. 아, 이거 너무 애매한데요. 너무 애매한 상황인데 이거를, 자, 사를 움직일 수도 없, 움직일 수도 없고, 사 움직이면 바로 선장군 나오니까 상을 죽이고 한번 수를 내봅시다. 차를 일단 귀에 붙여가지고, 아, 사를 올리나요? 그러면 상을 한번 살려볼게요. 이러면 살릴 수가 있죠. 이러면 살죠, 상이. 아, 마로 이제 양득하겠다. 아, 마로 이제 상 먹으면 공짜다 이거죠. 아, 승부수를 띄워야겠네요. 저도.
일단은 수를 좀 내보기 위해서 포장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포장 쳤을 때 설마 차로 막나요, 이거를? 설마 차로? 아, 이걸 차로 막으면은 포가 지금 쫓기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실수거든요, 상대가. 왜냐면 먹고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제 왼쪽 차로 사를 먹고 들어가면은 이게 공짜입니다, 사가. 그리고 차가 죽어요, 상대 차가. 왜냐면 지금 포가 있기 때문에 차로도 못 먹고 궁으로도 못 먹거든요, 제 차를. 그래서 이게 궁을 어쩔 수 없이 지금 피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때 제가 상대 차를 먹을 수가 있으니까. 자, 아, 이거 차로 막은 건 좀 실수네요, 상대가. 자, 장군 한 번 더 쳐서 올려주고, 궁을 올려준 다음에, 자, 여기서 장군 한 번 더 쳐봤자 어차피 뒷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수비를 한번 해주고, 지금 상대 마장 칠 수 있겠죠. 마장 칠 수 있는데, 자, 사를 닫으니까 마장을 못 치겠고, 상대가. 지금 상대 마가 뜰 수 없는 이유가 뜨면 뜨는 순간 제 차로 사를 먹고 들어오기 때문에 상대가 사를 미리 피해 놓았죠. 지금 방금 상대 마가 떠서 면포를 걸지 않은 이유가 그 전에 먼저 사를 먹히기 때문에, 양차가 있어서. 자, 이거는 이제 한 칸 빠져서 이제 상대 진영으로 들어가겠다는 거죠. 자, 포를 달라 했는데 이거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차장을 부르겠습니다. 궁이 피하셔야 되는데 이건 그냥 한 칸 올리면 끝나죠, 사실상. 자, 수고하셨습니다. 검토할 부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귀마 대 양귀마끼리 서로 미러전 대국이 있었는데, 초반에 이제 쫄병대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상이 올라왔을 때 상대가 포로 말을 쳤거든요. 여기서는 일단 먹을 때 포가 넘어와서 와서 말을 달라고 했을 때 마가 피했는데, 물론 여기서 차로 이렇게 지키는 수도 있긴 합니다. 이렇게 지키면 뭐 상대는 뭐 상이 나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것 같고, 실전에서는 마가 들어갔을 때 상이 나왔죠. 찾기를 열었는데 여기서 상대가 상을 올린 게 좀 좋은 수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 오른쪽에 있는 상이 타겟이 되면서 만약에 다른 수를 두면은 이게 상으로 먹잖아요. 이거를 먹을 때 마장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을 뒤로 뺐는데, 뒤로 뺀 것도 사실 좀 형태적으로 좋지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때려버리니까 먹을 때 이렇게 상장이 나오면서 이게 사, 마가, 귀마가 잡혀버린 게 좀 큰 실수였던 것 같고요. 자, 틀었을 때 이렇게 상마대가 되면서, 자, 먹었을 때, 자, 만약에 이렇게 상을 바로 먹지 않아, 않아도 되지 않느냐, 이렇게 닫으면 되지 않냐 하는데 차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게 못하고 일단 먹었죠. 형태가 너무 지금 천궁이 되면서 나빠졌는데, 자, 살을 넣었고 여기서도 이제 차가 들어왔잖아요. 차가 들어오니까, 자, 이거, 이거 진짜 좋은 수죠. 차로 누르는 거. 상대가 그냥 여기서 바로 마로 때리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러면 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이러면 형태가 완전 나빠지기 때문에, 초에서 형태가 몹시 나빠지기 때문에 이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바로 때리는 게. 자, 자, 내리고, 어, 만약에 그런 말을 먹지 않으면 되지 않나요? 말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말을 먹지 않고, 아, 무심코 궁을 틀면은 이렇게 마장에 차 걸리고 포 걸리고 마장이고, 그래서 어, 그거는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면 차도 죽고 사도 걸리고 뭐 닫을 때 포도 죽고 난리가 나죠. 먹을 때 이렇게 가도 사 먹히고 그러면 거의 다 무너지기 때문에 이거는 답이 없는 것 같고, 일단 먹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사로 막는다 해도 이거는 너무 지금 이렇게 와서 포 달라 할 수 있겠고, 상으로 이렇게 막으면 뭐 쫄도 잡히고 이렇게 어쨌든 형태가 나빠지기 때문에, 그죠? 먹었거든요. 장군 궁 피해야 되는데 쫄 취하고 이제 상을 달라 했는데, 상이 만약에 이렇게 지킨다고 지키면은 이게 오른쪽 차랑 상이 계속 묶여있는 형태가 나와서 쫄 취하면 포도 지켜야 되는데 포 지킬 기물도 딱히 없고, 요렇게 가면 묶이잖아요. 너무 별로잖아요, 형태가. 쭉 들어서서 이제 딱 삼선 오면은 진짜 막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뭐 다른 수 둔다 치면은 요렇게 보면은 어, 포가 갈 데가 없죠. 이게 잡히는 거예요. 이러면 결국 결과적으로 못 뜨고 차장이니까 어, 이렇게 가, 가면 되지 않나, 이렇게 가면 이거 사가 먹히겠죠. 네, 결과적으로는 예, 죽었습니다. 이쪽 포가 이렇게 이렇게 못 뜨고 이쪽 포는 먹으면 먹고 이러면 어, 너무 유리하죠. 한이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차가 일부러 여기 붙어가지고 졸을 잡았을 때 이렇게 와서 포를 지킨 거거든요. 차가 들어섰을 때 만약에 다른 어떤 수를 둔다 치면 장군 치면 차로 못 막잖아요. 포가 죽으니까. 사로 막는다 치면 어... 어떻게 될죠? 이렇게 되면은 조금 수가 밀리기 때문에 먼저 미리 내렸습니다. 상 날라 했을 때 지킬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갔어요. 사실 근데 이게 아무 수가 없습니다. 제가 검토를 해봤는데 상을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상을 먹는 게 맞는 것 같고, 이렇게 뭐 먹는다 해도 이렇게 때리고 해도 닫아주면은 차가 잡히면서 뒷수가 나는데 상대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도 당연히 알죠. 내리겠죠, 이렇게. 그러면 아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면 아무 수가 없고 초에서 공격 막히고 어, 포다리 다 끊기고 난리 납니다. 그러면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 이게 사를 올려서 막았는데 이러지 말고 그냥 차로 이거 먹었으면 제가 못 이겼을 거예요. 이 판을 사실 원래 진판인데 사를 올리는 바람에 이게 상의, 살, 상을 살렸죠. 갔을 때 포장 쳤을 때, 아, 차로 막은 게 진짜 실수. 차로 막아버리니까 차로 먹고 들어가니까 한 차로 초차 못 먹고 포 있으니까, 초포가 있으니까 궁으로도 차 못 먹고 포가 있으니까 차로 포를 먹을 수가 없죠. 왜냐면 장, 장군은 차가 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궁을 뭐 일로 가든지 일로 가든지 해야 되는데 어차피 차가 죽기 때문에 어느 위치로 가든 궁이 일로 가는 것도 이로 가는 건 더 별로죠. 상이 뭐 뜨면서 상장, 차장, 양수겸장도 나오고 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네, 성공하면은 바로 외통이죠 사실. 상장, 차장 동시에 오니까. 그래서 궁을 내렸을 때 차가 먹히면서 그 포장을 차로 막은 게 좀 큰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상대분이. 아, 상대분 원래 좋았는데 형태가. 여기서 포장 막으려면은 그냥 궁이 어, 어떻게 막았을까? 뭐 올리는 정도? 그냥 이렇게만 막았어도, 차로 막지만 않았어도 이렇게 살을 내리던가 올리던가 이런 식으로. 궁 내리는 거는 이렇게 먹고 들어가니까 좀 별론 것 같고, 이런 수가 있죠. 살을 올리던지 내리던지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차가 먹히면서 물론 상은 공짜로 먹히긴 했는데 차를 잡았으니까 상대 차를 이렇게 올라왔을 때 자, 살을 닫아줬고, 여기서 사닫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또 역전했으니까 막 공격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나머지 오히려 이럴 때 수비를 해줘야 상대가 할 게 없기 때문에, 여기서 상대가 바로 마로 포를 걸지 않은 이유는 이렇게 먹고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죠? 어, 이렇게 가면은 외통수. 자, 못 움직입니다. 그래서 차를 한번 돌려줬어요. 옆으로. 빠졌을 때 걸었는데 이거 차장이 선수기 때문에 어, 올렸을 때 상대가 기권이 나왔는데 여기서도 사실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포 먹으면 어떻게 되느냐, 외통 바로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상대가 눈치를 채고 포를 먹지 않고 뭔가 좀 살을 이렇게 돌려서 뭔가 하려고 한다, 이래도 사실 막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차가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그때 뭐 먹는다 해도 장군 치면은 사로밖에 못 먹는데 어차피 먹고 들어가면 외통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막을 수가 없습니다. 상대는 아마도 이거 먹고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기권을 하신 것 같, 같은데 아까 기권 타이밍이 좀 빨랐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네, 근데 살을 먹지 않아도 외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모양에서는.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